존경하는 꽃보다 아름다우신 시민 여러분, 최성 전 고양시장입니다. 경자년 새해에는 시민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저 역시 오는 4월 총선을 위해 고양시 을 지역, 과거 덕양을 지역에 예비후보 등록을 한 만큼 시민 여러분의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 모든 열정을 다 바치겠습니다. 17대 국회 덕양을에서 국회의원으로 정치를 시작하고 고양시장 재직 시절 동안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고양이라는 평가를 받은 바 있는 저 최성이 대한민국 최고의 스마트시티를 만들도록 모든 열정을 바치겠습니다. 앞으로도 지역 발전과 관련한 소상한 정보나 구체적 정책은 유튜브 최성TV를 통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. 아직 구독 신청 안 하신 분은 꼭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오는 1월 9일 목요일 저녁 6시 30분에 고양 여성회관에서 최성의 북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큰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새해에 꽃보다 아름다우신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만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양.